어, 그러면 돈을 키워주시는 목요일의 남자 우리 돈키남, 오늘은 어떤 이야기로 돈을 키워주실지 궁금합니다.
네, 오늘은 어, 요즘 같은 정보화 시대잖아요.
음.
그죠? 그래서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원하는 정보를 언제든지 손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차를 사고 싶다고 한다면 인터넷 창에다가 내가 마음에 드는 자동차를 또 검색을 하고 자동차 가격, 옵션, 연비 같은 다양한 정보를 찾아볼 수 있는데요.
네. 음. 그죠.
그런데 문제는 이 자동차의 정보와 더불어서 다른 사람들의 다양한 의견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음.
그런데 누구는 아, 디자인이 좋다더라.
음.
누구는 연비가 안 좋다더라 등등. 결국 똑같은 자동차에 대해서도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르다는 건, 거잖아요.
음, 음.
이제 그때부터 머리가 아파오기 시작하죠. 아, 이 차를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다음에 살까 등등등.
음. 음, 맞아요. 어떤 거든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보험도 그렇죠. 궁금한 보험을 인터넷에 딱 검색하잖아요. 그러면 어떤 글은 아, 이 보험이 진짜 필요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시고 또 다른 글에서는 어, 이 보험 진짜 별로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일반 소비자들은 이걸 보고 있으면 이게 진짜 헷갈리거든요. 내가 들어도 되는 건가?
헷갈릴 수밖에 없죠. 네.
음.
팩트를 좀 왜곡시키는 그런 글들도 많기 때문에.
맞아요. 예.
그래서 자동차도 사기 전에 사진으로만 보고 덜컥 사지는 않거든요.
음.
실제로 시운전도 해보고 가격이랑 비교해서 내 상황에 맞는 차인지도 따져보고 하-, 하는 것처럼 이 보험도 내 상황에 맞는지 잘 따져보고 가입해야 손해볼 확률이 적어집니다.
음. 음.
그 중에서 많은 분들이 헷갈리기도 하고 그 말도 많은 그 특약, 입원 일당 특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숭구리당당 특약 아니었어요?
<laughs> 네.
<laughs> 자, 입원 일당 특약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주신다라고 했어요. 입원 일당 특약이 뭔가요?
네, 쉽게 얘기해서 입원 일당 특약은 아프거나 다쳐서 병원에 입원했을 때 입원 하루당 가입한 금액만큼 보험금을 줍니다.
음. 음. 네.
예를 들어서 보험증권에 질병 입원 일당 삼만 원 이렇게 적혀 있다면 아파서 병원에 입원했을 경우에 입원 하루당 삼만 원이 나오거든요.
음. 음.
예를 들어 십 일 입원했다. 그럼 삼십만 원.
음.
이십 일 입원했다. 그러면 육십만 원이 보험사로부터 나옵니다.
오. 그러면 백 일 입원하면 삼백만 원.
네, 삼백만 원 나옵니다.
좋은데요? 좋아요. 이런 거.
네, 여기까지 <laughs> 들으시면 솔깃한데 이 입원 일당 특약을 보면 그 통계가 있어요.
네. 어.
실제로 통계에는 한국 사람들의 실제 입원 일수를 봤더니 건강보험공단 자료에 의하면 이천이십일 년 자료에 의하면 입원한 환자 입원 일수는 이 점 육 일, 삼 일이 안 되는 걸로 나왔고요.
음. 아.
그리고 우리나라 전체 인구 약 오천만 명 중에서 일 년 동안 입원한 사람은 약 오십칠만 명으로 일 퍼센트 정도 안 되는 통계가 있습니다.
음.
결국 입원할 확률도 낮고 입원하더라도 길게 입원하지 않는 추세다라는 결과인데요.
음, 음.
확률적으로 워낙 이렇게 작기 때문에 이 특약은 우선순위로 꼭 가입해야 될 보험은 아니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음. 그러고 보면 저도 아팠을 때가 몇 번 있긴 하지만 그랬을 때 입원까지 간 적이 있나 이렇게 생각을 곰곰이 해보면 치료하고 집에 갔다가 다시 치료받으러 오라고 하지 <laughs> 입원시켜주진 않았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laughs> 어, 근데 또 보면 제 주변에 입원하신 분들이 또 없지는 않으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병원 보시면 주위 지인분들 개개인별로 따져보면은 길게 입원하신 분들도 있긴 있을 거예요.
어, 어, 맞아요.
근데 요거는 이제 전체 평균 값이거든요.
음,
그래서 아, 내가 입원을 자주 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아, 그래도 모르니까 일단 보험으로 준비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입원 일당을 가입한다고 예를 들어볼게요.
음, 네.
근데 입원 일당 보험료에 대한 특약, 이 보험료가 비쌉니다.
어, 얼마나 비싼데요?
어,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 기준으로 입원 일당 삼만 원으로 계산해보면 올해 갓 태어난 한 살 여자아이는 평균 매월 구천 원으로 내야 되고요.
음. 어, 음.
삼십 대 여성은 매월 만 칠천 원 정도를 매월 매월 내야 됩니다.
어, 네.
이십 년 동안. 그래도 아직까지는 좀 저렴해 보이긴 하는데 한 육십 대 여성은요, 삼만 원 입원 일당 받기 위해서 매월 사만 원을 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옵니다.
배보다 배꼽이 더 크네. <laughs> 네.
안 그래도 보험료가 비싼데 한 나이를 먹어서 육십 대 정도가 돼서 준비하려니까 삼만 원을 받기 위해서 매달 사만 원을 내야 되는 그런 수준까지 올라오는 거죠.
음. 음. 요거는 진짜 비싸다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뭐 아까 요 정도까지는 저렴해요라고 하셨지만 어, 매월 구천 원이나 만 칠천 원도 비싸요.
네, 맞아요.
어.
근데 간단히 계산해보면 이 한 살인 이제 막 태어난 여자아이는 한 이십 년 동안 총 이백십육만 원을 내고 백 살까지 산다 그러면 한 칠십이 일 이상 입원하면 그때는 납입보험료 이상으로 혜택을 보는 거고요.
아.
삼십 대 여성은 백삼십육 일 이상 입원해야 되고 육십 대 여성은 삼백이십 일 이상 입원하면 그때부터 내가 낸 그 원금 이상으로 보험료로서, 보험금으로서 혜택을 보는 그런 계산법이 나옵니다.
어. 음. 음.
시간이 뭐 늘어날수록 매월 내야 되는 보험료도 늘어나지만 결국은 그만큼 입원도 많이 해야 이득인 특약이라는 계산이 나오죠.
음. 그렇군요. 생각보다 이게 비싼 특약이네요. 어. 그러면 입원 일당 특약은 필요 없다. 가입하지 말자. 뭐 이렇게 결론을 내면 됩니까?
아, 또 그러면 안 되죠. <laughs> 이게 보험에 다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상황을 좀 맞춰보면 입원 일당 특약이 뭐 불필요하다, 뭐 나쁘다기보다는 의료 실비가 있으면 병원비 정도는 돌려받을 수 있어요.
<laughs> 안 되나요? <laughs> 어. 음. 음.
의료 실비가 있으면. 그러니까 무조건 최우선으로 준비해야 될 보험은 아니라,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많은 분들이 헷갈리시는 게 어, 그럼 병원에 입원했을 때 입원 일당 특약이 없으면 입원비가 안 나온다고 이렇게 잘못 알고 계시더라고요.
음. 실비에서 받을 수 있는데 그 부분을 모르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음.
뭐 입원이나 통원을 하고 병원비를 돌려받는 게 잘 아시는 것처럼 의료 실비잖아요. 실비.
음, 음.
근데 입원 일당 이 보험 없이 십 일 동안 입원하고 나서 병원비가 백만 원 나왔다고 가정하면 그럼 과거 구십 퍼센트짜리 실비는 보험금 청구했을 때 구십만 원 돌려받고요.
음. 음.
요즘 사 세대 실비는 칠십에서 팔십만 원 돌려받습니다.
음.
결국 입원한 비용을 다 포함해서 병원비 전체를 실비를 통해서 돌려받고 이 입원 일당 특약을 갖고 있으면 추가적으로 보험금이 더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렇군요. 실비를 받은 후에 추가적으로 입원 일당을 더 받게 되는, 그러니까 실비 플러스 알파 요 개념으로 봐야 된다라는 거. 그러면 비싸기도 한데 굳이 무리해서 가입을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이 여전히 저는 들거든요. 그런 얘기를 또 듣기도 했어요. 보험사가 이렇게 비싸게 책정한 특약은 그만큼 좋은 특약이라서 비싼 거다. 그러면 입원 일당 특약도 비싼 걸 보면 좋은 특약이라는 건데 왜 이렇게 별로 가입 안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걸까요?
그럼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
그래요?
보험료가 비싸면 일단은 보험사 입장에서는 손해율이 높은 거 맞아요.
음.
그죠? 근데 그 모든 특약들이 또 가입자한테 좋은 건 아닙니다.
아.
이 입원일당 특약도 어떤 분한테는 또 필요할 수도 있고 유용하게 쓰일 수도 있어요.
음. 음. 어떤 분들한테 유용해요?
어, 먼저 이 영유아 시기 어린 아이들 있죠.
음.
이 아이들은 엄마 뱃속부터나 또 태어나서 병원 가기 전에 이런 입원 일당을 준비하는 게 확률적으로 좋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 출생 직후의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면역력이 가장 약해요.
음.
그리고 특히 또 조기 출산하면 인큐베이터에 들어가기도 하고요.
음.
또 약한 바이러스에 크게 또 아파서 자주 입원할 확률이 높습니다.
음.
실제로 통계로 아이들은 폐렴으로 제일 많이 입원하고요. 입원 기간도 길다는 통계가 있어요.
음.
게다가 아이들이 어리니까 뭐 다인, 뭐 다인이 쓰는 병실보다는 일 인실, 이 인실 이런 것도 많이 사용하는데 이 일 인실이나 이 인실, 이 상급 병실 같은 경우에는 실비 처리한다 그래도 십만 원 한도로 오십 퍼센트밖에 보장을 못 받기 때문에 이 입원 일당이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죠. 어. 아.
그래서 영유아기 입원 일당은 활용도가 높습니다.
음. 음.
그래서, 어, 어릴 때에는 입원 일당을 준비했다가 나중에 줄이거나 없애도 되고요.
음, 음.
만기가 짧은 일당보험을 저렴하게 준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겠습니다.
네. 어, 그러면 앞서 우리가 그런 얘기했습니다.
어린 영유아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입원 일당을 어릴 때 준비를 했다가 나중에 좀 건강해지니까 그때는 줄이거나 없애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뭐 이런 얘기 해주셨는데 어른들은 사실 나이를 먹을수록 다시 약해지잖아요. 그러면 입원 일당 보험이라는 거 어른들은 어떻게 하는 게 더 현명한 방법입니까?
네, 효율성을 좀 따져본다면 워낙 좀 비싸기 때문에 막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은 이제 병원 가기 시작할 때 그때 가입하면 너무나 비싸잖아요.
음. 음.
그래서 가입 때 증권을 살펴보시고 어, 그나마 좀 젊었을 때 가입한 보험에 이 저렴한 보험료에 입원 일당이 있다면 아, 무조건 없애기보다는 앞으로 내야 할 보험료나 납입 기간을 좀 따져보시고요.
네. 음. 음. 음.
얼마 안 남았고 보험료가 크게 부담이 없다면 일단은 유지를 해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음.
그러니까 옛날 보험이 있다면 굳이 꼭 없애야겠다 이런 생각보다는 혹시 여유가 되면 계속 유지해서 혹시라도 입원했을 때 보장받을 수 있는 부분을 따져보면 되고요.
음. 음, 음. 낸 기간이 기니까. 음. 음.
아무래도 뭐 필수적으로 또 해야 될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입원 일당 뭐 이만 원 받으려고 뭐 삼만 원 내는 뭐 그런 비효율적인 청취자분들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이렇게 상황과 시기, 경제적 흐름 반드시 고려해서 자신에게 맞는 결론을 내야 된다라는 거. 오늘도 충남이가 충남했다. <laughs> 요즘 유행어입니다. 기분 좋게 최상의 조언을 해드렸습니다. 이번에는 갈팡질팡 선택의 순간을 돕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어떤 상황일지 여러분도 만나보시죠. 레디 액션.
안녕하세요. 충남 전문가님, 저는 삼십 대 여성이에요. 요즘 보험료가 매년 너무 올라서 고민이 큽니다. 도대체 왜 이런가 싶어서 봤더니 세상에나 갱신형 보험이더라고요. 전문가님들이 갱신형 안 좋다고 입에 침이 마르게 말씀하시던데 저 어쩌죠? 증권을 봐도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고 이거 해지하고 다시 가입해야 될까요? 도와주세요 전문가님. <clears throat> 도와주세요 전문가님.
야, 뭐하냐? 너 통화 중이야?
엄마 깜짝이야. 썸이야 썸 썸 썸 썸 썸 타고 있어.
어, 깜짝이야. <laughs> 야, 넌, 아니, 뭐 하는 건데? 밥 먹으러 나가자.
아, 인기척 좀 해. 언제 왔어? 아, 그냥 연습 좀 했어.
아유, 뭘 연습하는 거야 도대체? 뭐 한 거야? <laughs> 자, 오늘의 주인공, 사연 주인공 열심히 또 사연 보내기 위해 연습을 하고 계셨는데 어떤 사연을 보내주시려고 연습하는 겁니까?
네, 제가 만나온 사연자분은 어, 삼십 대 여성분이셨는데요.
음. 음.
매년 보험료가 올라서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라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뭐 들으신 대로 등, 갱신형 보험은 안 좋다고는 하는데 이 보험을 해지하고 다시 가입을 해야 될지 많이 걱정하셨습니다.
음. 음. 어.
그래서 보험증권도 한번 꺼내봤는데 아, 글씨도 작고 내용도 어렵고 봐도 무슨 말인지 몰라서 더 심란, 심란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한테 도와달라고 에스오에스, 에스오에스를 <laughs> 치었습니다.
음, 음. 꽁트가 많이 부담이셨나 봐요. <laughs> 자, 입 한번 무.
아하! 아!
<laughs> 아. <laughs> 자, 그렇습니다. 음, 보험증권을 꺼내봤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몰라서 더 심란하고, 보험료가 일단 매년 오르고 있으니까 걱정부터 되고 앞으로 얼마나 오를까 이런 것도 좀 많이 고민이 된다. 뭐 이런 말씀을 해주셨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특히 갱신형 보험은 안 좋다, 바꿔야 된다 이런 얘기들 많잖아요. 사연자분처럼 고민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 어떤가요?
네, 일단은 가입한 보험료가 오른다는 건 갱신형 특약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음. 그죠.
근데 보험료가 오르면 가입자분들은 당연히 놀라고 걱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럴 때는 보험 자체가 그냥 상품 자체가 갱신형인 건지 아니면 그 안에 일부 특약들이 갱신형이라서 보험료가 오르는 건지 좀 정확히 알아봐야 되거든요.
음. 아.
그 해답은 바로 보험 증권에 있습니다.
음.
이 보험 증권에는 계약자가 누구인지, 계약한 날짜, 보험료, 보장 내용 등등등 이 보험 계약에 관한 전반적인 내용이 잘 들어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걸 보고 나서 이 보험을 유지해야 할지 정리를 해야 할지 뭘 줄이거나 없애야 할지 알 수 있습니다.
음, 일단은 보험증권부터 찾아봐야 된다. 근데 사실 보험증권을 보는 게 만만치가 않아요. 이분도 증권 봐도 모르겠어요. 이런 말씀 하셨잖아요. 너무 공감하거든요.
네. 심지어 어디 있는지도 잘 몰라요. <laughs> 그리고 글씨가 작아서 그냥 뭐 보는 것 자체를 좀 많이 꺼려하시기도 하거든요.
맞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그 어렵다고 느끼시는 보험증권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쉽게 읽어드리면서 어, 보증남, 보험증권을 읽어주는 남자, 보증남이 되어서 아무리 읽어도 헷갈리는 보험증권, 보증남과 함께 해보시죠.
보증남. 어.
네.
<laughs> 뭘 해도 저렇게 어설프실까? <laughs> 자, 보증 함부로 서시는 거 아닙니다. 어쨌든 보증남과 함께하는 이 시간. 자, 오늘은 보증남과 함께 보험 증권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증권 볼까요?
네, 보험증권을 보시면 제일 먼저 나와 있는 게 계약자 피보험자입니다.
음. 음.
이 계약자는 보험을 계약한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피보험자는 보험의 혜택을 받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피보험자가 암에 걸리면 암 진단비가 지급되는 거고요.
음.
계약자는 암이 걸려도 진단비가 안 나옵니다.
어, 그렇죠.
음,
피보험자가 암에 걸려 이제 나오는 거니까.
그죠?
어.
그래서 사연 주신 분이 궁금해하시는 게 보험료가 왜 오르는 이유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분의 실제 증권을 읽어볼까요?
네, 삼십 대 여성분이시고요.
음.
매월 구만 육천 원 정도의 보험료를 납입하고 있습니다.
음.
이 대부분 보험증권에는 담보명, 가입금액, 보험료 이런 순으로 적혀 있거든요.
네.
먼저 담보명에서 갱신형이나 정기납 이런 글씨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음.
가장 눈에 들어오는 것은 아, 이렇게 써있네요. 실손 의료비 괄호하고 상해 입원형 괄호 닫고 그리고 괄호 열고 갱신형 괄호 닫고 이렇게 써있고요.
음. 음.
옆에 오천만 원 그리고 천칠백 원, 그리고 정기납 일 년 만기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음. 음. 네.
이건 뭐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실비에 관한 내용이에요.
음.
그거를 상해 입원형 이 써 있는 것처럼 상해로, 그러니까 다쳐서 입원한 병원비를 보험금을 청구하면 연간 오천만 원 한도 내에서 보장을 해준다는 거고요.
음.
그에 대한 보험료로 매월 천칠백 원을 내고 있는 겁니다.
음.
그리고 그 옆에 그 정기납은 전체 기간 동안 납입한다 라는 뜻입니다.
음.
어, 맞아요, 맞아요.
갱신형이란 뜻이네요. 네.
그래서 갱신형과 동일한 의미고요.
음.
일 년 만기는 일 년에 한 번씩 오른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일 년 뒤에 만기다 뭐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 전기납, 갱신형의 만기는 그때마다 오른다.
음, 일 년에 한 번씩.
예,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전기납에 그런 뜻이 있다는 거. 그리고 실손 의료비 안에는 요렇게 상해 입원형과 질병 입원형 요렇게 따로 나눠져 있다는 것도 아셔야겠어요.
네네, 맞습니다.
음. 다음.
이어, 음, 이어서 보면 그 옆에는, 그 아래는 또 실손 의료비 질병 입원형, 갱신형 오천만 원, 그리고 만 이천육백 원, 그리고 실손 의료비 질병 통원형, 요거는 입원이 아니라 통원이고요.
음. 어? 어. 어, 비싸다. 음. 네.
이십오만 원, 그리고 처방 제조비 오만 원, 그럼 합치면 삼십만 원.
음. 네.
외래는 이십오만 원, 그리고 약값은 오만 원 한도로 보장받을 수 있다. 하루당.
음, 음.
거기에 대한 보험료가 이만 이천칠백 원 이거거든요.
음.
그리고 이거를 질병 입원, 질병 통원 합쳐서 삼만 오천삼백 원을 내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의료 실비만 합쳐보면 보험료는 총 상해랑 합쳐가지고 사만 삼백 원인데요.
네.
삼십 대 치고는 아직까지 그렇게 보험료가 비싸다는 거는 아니에요.
음, 음.
근데 이 실비 때문에 보험료가 여태까지 계속 올랐던 거죠.
음.
가입할 당시에는 대략 이만 원에서 만 원 정도 됐을 거예요. 근데 야금야금 올라서 사만 원까지 오른 건데 이, 이 실비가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은 판매 안 되는 구십 퍼센트 보장받는 실비입니다.
음.
바꿔 말하면 자기부담금 십 퍼센트.
아. 음.
지금 가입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이 보험료가 부담이 안 되시기 때문에 일단 유지하다가 이게 사만 원이 오만 원, 육만 원, 칠만 원 오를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음. 음, 음.
그러면 그때 전환 실비로 바꾸는 거를 고민해 보시면 됩니다. 지금 당장 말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음,
의료실비라는 거는 비갱신형이 없고 예, 전부 갱신형이기 때문에 뭐 일단은 이 부분은 걱정하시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
맞아요.
혹시라도 이렇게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 내 실비는 왜 갱신형이지? 이거 바꿔야 되나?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시거든요. 근데 실비는 전 보험사가 다 갱신형이다라는 거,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 이어서 증권 내용을 볼 텐데 기본 계약으로 일반 상해 후유 장해가 오천만 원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좀 독특한 게 우리가 뭐 암보험에 가입을 하든 아니면은 뭐 심장과 관련한 질환에 가입을 하든 이렇게 나는 그 보험에 가입했다고 생각하고 증권을 받는데 기본 계약은 이렇게 후유장해거나 다른 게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대부분 손해보험사는 이렇게 기본 계약을 상해 사망이나 상해 후유장애로 정해놨어요.
음.
이게 뭐 점수 관계가 있는데 예를 들면 나는 암 진단비 천만 원을 가입하고 싶은데 암 진단비 천만 원을 가입하려면 상해 후유장애를 삼천만 원 가입하세요.
아.
이렇게 점수 관계를 묶어놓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상해 사망을 일억을 넣어라.
음.
이렇게 묶어놓는 경우 있는데 근데 요거를 효과적으로 사용하려면 한시적으로나 상품에 따라서 이 기본 계약을 최소로 해주는 회사가 또 있어요.
음, 음. 음. 음.
그런 것 좀 비교해서 하시면 아무래도 보험료 부분에서 도움이 됩니다.
음. 그렇군요. 자, 그럼 증권 더 살펴보겠습니다.
네, 다시 증권을 보면 이 보험에는 삼 대 진단비가 비갱신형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음.
암 진단비 가입금액 이천만 원, 거기에 대한 보험료는 만 육천팔백 원, 뇌졸중 천만 원, 거기에 대한 보험료는 삼천백 원, 급성심근경색이 천만 원, 거기에 대한 보험료는 팔백 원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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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은 뇌혈관 진단비 오백만 원이 있는데 이게 삼 년 갱신형이에요.
어.
근데 보험료가 삼백 원이에요. 상당히 저렴하죠.
음.
그래서 보험증권에 뇌혈관이라고 적혀 있으면 뇌출혈, 뇌졸중보다 보장의 범위가 제일 넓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 보장의 범위가 넓은 뇌혈관이 이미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래도 갱신형이라면 삭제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네, 맞아요. 물론 갱신형이라서 이 보험료가 삼 년마다 한 번씩 오를 거예요.
음.
근데 팩트는 뭐냐? 지금은 나이도 삼십 대고요. 보험료가 삼백 원밖에 안 해요.
음.
상당히 짜, 어, 싸잖아요.
음, 음.
이 갱신형의 장점은 보험료가 싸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보험료가 크게 오르면 그때 삭제해도 됩니다.
네. 음.
지금 말고요. 나중에.
음, 음.
단 지금부터 비갱신형을 같이 보완해서 보장을 쭉 받으면서 나중에 갱신형 보험료가 많이 올라서 없애더라도 이 복충으로 비갱신형이 남아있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나중에 비갱신형을 보완하는 것도 아주 좋은 꿀팁이다. 나중을 위해서.
네.
혹시 몰라서 많이 올랐을 때 뇌혈관 진단비는 필요할 테니까.
네.
예, 그렇군요. 음. 그 외에 또 어떤 게 있습니까?
그리고 네, 그 외에 뭐 고액암 진단비 이천만 원, 뭐 암수술비 백만 원, 여성 질병 수술비 팔십만 원, 골절 화상 이런 것들이 비갱신형으로 잘 되어 있고요.
음.
아까 일 부에서 다뤘던 그 이, 어, 다뤘던 입원 일당도 있습니다.
어.
상해 입원 일당 이만 원에 매월 칠천오백 원, 질병 입원 일당 이만 원에 팔천사백 원인데요.
꽤 저렴하네요, 이분은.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좀 어릴 때, 좀 젊었을 때 가입한 입원 일당을 꼭 없애는 것보다는 따져보셔야 되는 거고, 여기서 이제 본인 건강 상태, 아, 몸이 안 좋다, 이거는 자주 할 것 같다, 또는 과거 했었다, 그러면 보험료 납입 능력에 따라서 유지하시거나 또는 삭제를 결정하시면 되는데, 이 사연 주신 분은 뭐 앞으로 십 년만 내는 또 십 년만 내면 보험료가 끝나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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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유지를 결정하셨습니다.
그렇군요. 자, 지금 그러면 이렇게 쭉 보험을 같이 증권을 읽어봤습니다. 사실 증권을 함께 읽어봤다라고 하지만 우리 라디오로 들으시는 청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앞에 눈에 보이는 게 없기 때문에 어, 무슨 말이지? 어? 하고 놓치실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저희가 유튜브에는 관련 증권을 함께 화면에 띄우면서 설명을 드릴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증권과 함께 라디오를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유튜브 다시 보기를 통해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최종적으로 어떤 점들을 보완해 주셨습니까?
네, 기존 보험에는 없는 그 보장의 범위가 넓은 이번엔 비갱신형 뇌혈관 그리고 심혈관을 포함해서 뭐 표적 항암, 로봇 암수술, 혈전 용해 이런 것들을 의료 신기술 담보를 어린이 보험으로 사만 원에 보완했습니다.
네. 음. 아.
이 가입연도가 그 당시 이천십사 년도인데요.
네.
그 당시에만 해도 지금 같은 의료 신기술에 해당하는 말씀드린 표적 항암, 로봇 암수술 같은 치료가 없었거든요.
그쵸.
그러면 새로 나온 치료 기술이 나올 때마다 기존 보험을 해지하고 계속 보험을 새로 가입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어우, 그럼 너무 아깝지, 돈이.
근데 그러면 맞아요. 절대 안 되고요.
음. 네.
그럼 결국 계속 손해보면서 보험을 갈아탈 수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지금처럼 비갱신형으로 된 만기가 긴 보험은 일단 유지하면서 나중에 보험업계에 큰 변화가 돼서 새로운 담보가 많이 출시되면 그때 납입 여력에 따라서 보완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음, 음. 네. 사실 우리가 보험증권 펼쳐보는 일 드물죠. 앞으로 이 보증남 보험증권을 읽어주는 남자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서 증권 살펴보는 방법에 대해서 꾸준히 알아가셨으면 좋겠고요. 보험이라는 거는 오랜 기간 큰 돈을 납부하는 보장 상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스스로 이해하고 납득하고 파악하신 후에 가입을 하셔야 된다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포인트 짚어볼까요? 첫째,
보험료가 오른다면 덜컥 해지해서 손해보지 말고 집안에 숨어있는 보험증권부터 찾아서 읽어봅시다.
네, 둘째,
새로운 보험 나올 때마다 가입과 해지를 반복할수록 우리 집 가정경제는 무너집니다. 옛날 보험부터 꼼꼼히 살펴봅시다.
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방송 중에 상담해드리는 내용은요, 청취자 여러분의 올바른 투자 판단을 위해 참고로 드리는 말씀입니다. 금융상품 가입이나 해지 같은 판단은요, 스스로의 책임으로 결정하셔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